민선 7기 경기도 핵심 공약이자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해 추진 중인 경기지역화폐의 사용자 10명 중 9명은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생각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 경기도는 도민과 경기지역화폐 가맹점주 각각 1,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경기지역화폐 도입 성과조사 결과를 11일 공개했다. 조사 결과 일반 도민의 68%, 가맹점주의 63%가 경기도의 경기지역화폐 추진에 대해 잘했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지역화폐 도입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느냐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과반 이상이 도움될 것이라고 긍정적 답변을 했다. 경기지역화폐는 민선 7기 경기도의 대표 정책 중 하나로 도내 31개 모든 시군에서 발행하고 사용하는 대안화폐이다. 카드, 모바일, 지류 등 다양한 형태로 발행되며 대형마트나 백화점을 제외한 연평균 매출 10억 원 미만의 상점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다. 이번 조사에서는 도민의 19% 정도가 지역화폐 사용 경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됐는데 이는 만 19세 이상 기준 약 200만 명으로 추계된다. 사용자들은 지역화폐 사용 이유로 구매 혜택, 도입 취지 공감, 현금 영수증 및 소득공제 혜택 등을 높게 꼽았다. 특히 사용자의 압도적 다수가 향후에도 지역화폐를 사용할 생각이라고 답해 높은 고객 충성도가 확인됐다. 경기도가 지역화폐를 성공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제안으로는 도민과 가맹점주 모두 충전 혜택 등 사용자에 대한 혜택 강화를 1순위로 꼽았고 지역화폐를 지급하는 복지수당, 범위 확대, 부정사용 등 유통관리와 같은 의견이 그 뒤를 이었다. 가맹점주들은 지역화폐 사용 장려를 위해 가장 신경 써야 할 과제로 10% 특별혜택 이벤트 확대와 홍보 캠페인 확대를 높게 제시했다. 또 가맹점주의 과반은 지역화폐 발행 및 유통이 앞으로도 계속돼야 한다는 데 목소리를 모았다. 이번 조사는 경기도가 여론조사기관인 케이스탯 리서치에 의뢰해 일반 도민 조사는 11월 16일부터 17일까지 무작위 추출 전화 방식으로 진행했으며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다. 가맹점주 조사는 11월 13일부터 20일까지 가맹점주 직접 전화 조사로 실시됐다. 오후석 경기도 경제실장은 도민과 가맹점주 시각에서의 경기지역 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성과를 확인했다며 보다 많은 도민들에게 지역화폐 사용이 장려되도록 향후 운영 방안에 이번 의견 수렴 결과를 반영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지난 4월부터 본격 시행된 경기지역화폐는 10월 말까지 4,211억 원이 발행됐으며 이중 청년 기본소득이나 산후조리비 지원 등 정책 발행을 제외한 일반 발행의 경우 2,441억 원을 발행 연간 목표의 1,379억 원 대비 177% 수준을 달성했다.